B C C B C C.
헤이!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비씨씨 모두 비씨씨 모두 비씨씨. 말씀 읽고 기도해요. 모두 비씨씨 모두 비씨씨 모두 비씨씨. 아이부터 어른까지 모두 비씨씨 모두 비씨씨 모두 비씨씨. 말씀 읽고 기도해요. 모두 비씨씨 모두 비씨씨 모두 비씨씨.
헤이!
우리 아빠 전도대상 옆집 아저씨 옆집 아저씨 옆집 아저씨. 우리 엄마 전도대상 경비 아저씨 경비 아저씨 경비 아저씨. 우리 아빠 전도대상 옆집 아저씨 옆집 아저씨 옆집 아저씨. 우리 엄마 전도대상 경비 아저씨 경비 아저씨 경비 아저씨.
비씨씨 come on! 하나님 말씀 사랑해 비씨씨.
비씨씨.
성령 충만을 원해 비씨씨.
비씨씨.
진정한 회개 기도 역시 비씨씨.
우리 모두 다 같이 비씨씨.
비씨씨는 기본이다. 비씨씨.
저는 비씨씨를 통해 말씀을 읽으며 목사님의 설교를 더 잘 알아듣게 되었습니다. 또 말씀을 통해 깨달은 것을 실천하다 보니 찬양과 기도를 더 잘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비씨씨를 통하여 변화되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을 통하여 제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깨달았고, 에베소서 더러운 말은 네 입 밖에도 내지 말라는 말씀을 통하여 학교 친구들은 더러운 말을 많이 쓰지만 저는 욕을 줄이고 바른 말을 사용하였습니다. 또 다니엘의 세 친구라는 말씀을 읽으면서 믿음의 친구를 달라고 기도했는데 정수영, 하나님이 정수영을 보내주셔서 정수영은 저와 함께 교회를 잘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비씨씨를 시작하면서 어, 마음 안에 있던 분노가 펴지고 기쁨이 생기고 학교 다니는 것도 점점 즐거워지면서 어, 예수님과의 더 친근함이 더 가까워지고 그리고 기도도 더 잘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비씨씨로 인해 성경을 많이 읽게 됐는데 비씨씨를 읽다 보니까 몰랐던 구절에 대해서도 잘 알게 됐는데 힘들고 어려웠던 그런 삶 속에서도 비씨씨를 읽으면서 알게 된 구절 덕분에 힘이 더 생겨나고 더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재작년부터 비씨씨의 전도 대상자의 나경이를 적고 계속 그걸 기도했는데 올해부터 나경이가 어, 교회에 나오게 됐어요. 그래서 어, 비씨씨로 인해 전도 열매가 맺어졌다고 생각하고 그, 그걸로 정말 감사합니다.